우리의 반려견들에게 훈련과 놀이는 정말 중요하죠. 훈련과 놀이, 산책 등이 부족하면 반려견들은 사교성과 친밀감이 줄어들고 심하면 우울증과 공격성을 띨 수 있죠. 이에 반려견과 놀이를 위해 나서려는군요. 이런 각종 장난감들과 맛있는 간식, 훈련용품 몇 개만 챙겼는데도 손이 많이 모자라 보이는군요. 이럴 땐 코만도백을 사용하면 놀이와 훈련을 최적의 상황에서 할 수 있게 해주죠. 어반비스트 코만도백. 반려견과 함께 움직이려면 생각보다 많은 물건이 필요하죠. 코만도백은 산책과 훈련에 필요한 모든 용품을 효과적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탈부착이 가능한 물통 주머니는 보온과 보냉 기능을 가능하게 했죠. 마지막으로 우측 D링과 좌측의 후크, 반려견 리드줄을 홀에 걸면 축하합니다. 모든 용품을 다 넣었군요. 이제 공놀이를 해볼까요? 공만 있으면 반려견과 좋은 유대관계를 쌓을 수 있죠. 하지만 간혹 물고 있는 공을 놓지 않으려는 때가 있는데 이는 본능 때문입니다. 이럴 땐 억지로 뺏기보단 또 다른 공을 꺼내 던지면 물고 있는 공을 놓고 다시 가지러 가게 됩니다. 오, 이런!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죠. 공 두 개가 들어가는 공 주머니는 흐름이 안 끊기는 공놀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공을 잘 주워왔으니 보상을 줘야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상 타이밍이 늦어지면 반려견은 왜 이 보상을 받는지 모르게 되죠. 열심히 훈련시켰는데 훈련이 소용없어지면 안 되겠죠? 간식을 주섬주섬 오랫동안 꺼내지 말고 코만도백을 통해 보상 타이밍에 즉각 간식을 줘볼까요? 오, 이번엔 행복한 산책 시간이군요. 어째 불안한데요? 아이고 저런, 반려견에게 휘둘리고 있군요. 어디로 간 거죠? 저러다가 리드줄을 놓치기라도 한다면 정말 위험하겠는데요. 코만도백은 리드줄을 걸 수 있는 홀이 있죠. 리드줄을 걸면 반려견을 놓칠 위험이 없겠죠. 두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 반려견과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내볼까요? 어반비스트.